어? 내가 그렇게 찾을 땐 하나도 안 보이더니.
스르륵보다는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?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다. 저희 이거 비상호출 있으니까 이거 타고 갈까요? 쌤들?
어, 좋습니다.
그럼 지금 일로 오실래요? 저희 있는 쪽으로?
자리님 쪽 가서 그럼 카구팔 먹어야 되겠다.
예. 지금 저희 쪽으로 바로 오실래요? 지금 바로 와야 되고요. 일단 설치할게요. 이쪽으로 바로.
바로 갑니다.
네.
아이, 접이식 방패 버려. 어, 좀 머네요.
네. 지금 오실 때쯤에 설치해 놓을게요. 지금 바로 오시면은 지금 할게요.
아, 여기 왜 못 올라가? 올라갈 수 있는데 저처럼. 서 있었는데. 오, 비상호출 위치도. 카구팔 그쪽에 있어요?
네, 여기 뒤에 창고 있어요.
오케이.
먹을 수 있을까요? 일단 카고팔 빠르게 챙기고 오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시간 아직 좀 30초, 30초. 이쪽에 있어요.
아, 먹을 수 있을 듯.
이쪽. 여기, 여기.
어, 왜 난 안 보이지?
그거 앞에. 지금 판매님 자리. 저 이거 와야 돼요? 10초, 10초. 쌤들 <laughs> 10초. 일단 가죠.
카구팔이 안 보이는데요?
아, 그래, 일단 가죠. 선생님 일단 와야 돼요, 와야 돼요, 와야 돼요.
아, 찾았다, 찾았다.
아니, 이거 안 돼! <laughs> 내릴게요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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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진짜 진지하게 총이 안 보였음.
에, 자,
이거 좀 억울한데?
한서은 said, 키키윽, 개웃기네 키키윽.
알려드릴게요, 알려드릴게요. 알려드릴게요, 알려드릴게요.
<laughs> 아니, 저 진짜 진지하게 총이 안 보였음.
판다님 먹은 것 같은데?
뭐야, 자,
쳐다보는 판뎀.
<laughs> 어디 갔지?
<laughs> 뭐야, 자리님 따로 간 거 아니었어요?
소리 지르는 아자린.
<laughs> 여기 있었는데?
총 찾는 그로조스.
어, 저 주웠는데, 아니, <laughs> 총이 없어졌었음, 방금.
아, 좋았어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희 그럼 일단 차고 가러 가죠.
아니, 아니,
<laughs> 저희 차고 가러 가죠. 예, 일단, 네.
아니, 진짜 없었어요. 저 진짜 억울함.
아, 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 <laughs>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이게 너무 제가 좀 다급하게 설치하다 보니까 일단 도로 쪽 가서 <laughs> 차를 구하죠.
<laughs>
아, 근데 누가 저 총 쏜 것 같은데?
판템님이요.
저희 구상 하나 있네요. 구상 하나 챙기고. <laughs> 아, 개웃겨. <clears throat>